자, B부대폭, 랩에서 B부대폭 여기 위에 올라가신 다음에 이 노란색 에임에서 위에, 제일 위에 에임을, 십자가 에임을 이 벽이랑 이렇게 맞추고 일자로 맞춘 다음에 빠졌다가 AW 안점하고 뒤돌면서 까시면 B부대폭이 됩니다. 자, 여기 한 칸 올라가셔서 이 십자가 에임 위에 거를 이 검은색 줄과 이 벽면에 일자로 맞추시고 붙임폭만 돼요. 맞추시고 빠졌다가 AW 안점. 자, 역폭. 역폭은 여기에 쓰셔서 이 검은색 줄에서 여기 검은색 줄 위에 쪽 에임 되고 WA 점프 두 번, WA 점, WA 점프 점프. 자, 다시 WA 점프 따.